안녕하세요. 수신메론 새댁입니다. 제가 아침부터 세수도 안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요. 오늘은 적과를 통해서 이제 하나만 남겨놨죠. 그 메론을 지탱해 줄 수 있는 끈을 매달아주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줄기마다 이렇게 줄기를 지탱하던 로프 외에 또 하나씩의 로프가 또 마련이 됐는데요. 이 로프는 보시면은 이렇게 적과를 통해서 한 줄기당 하나씩 이제 튼튼한 멜론을 남겨놨는데요. 걔를 그냥 놔두면 무겁기 때문에 메론이 이제 중력에 의해서 바닥으로 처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, 그리고 깨끗하게 키우기 위해서 요 로프를 거기다가 걸어서 이렇게 공중에 매달아 가지고 키우도록 할 거예요.
네, 이제 적과가 끝났어요. 끝나면은 이것이 이제 메론 고리고요. 요거는 이제 별도로 메론을 매달기 위한 이게 로프 줄입니다. 줄에다가 줄이 있고, 그 다음에 이 메론에다가 이 메론 고리를 걸어요. 이렇게 메론 고리를 걸고, 그 다음에 이 로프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붙들어 매주면은, 자, 이렇게 매서 이제 이렇게 수평이 될 수 있게끔 줄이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얘네들 건강하게 아주 맛있는 메론으로 잘 클 겁니다. 네, 이쁘죠? 이렇게 하나하나 관리를 해줘야 퀄리티 좋은, 품질이 우수한 메론으로 나올 겁니다. 밑에 보시면 꽃자리가 있어요. 꽃자리에 이제 꽃을 이렇게 띄어내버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속에 꼭에 보면 꼭지가 있는데, 그거까지 띄어내버려야 나중에 병해충이 발생 안 돼서 건강한 멜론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. 네.